우리나라는 이 국가 알앤디 경쟁력 지수가 세계 사 위인데 여전히 단년도 회계 원칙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 자체가 연구비를 맹목적으로 연내에 소진하도록 강요받는 것은 아닙니까?
그런 거는 아니고요. 그, 그 법령에 따라서 어, 그 절차를 준수하다 보니까 유연성이라든가 탄력성 이런 부분이 좀 제한이 있다.
그렇죠. 그러한 원칙을 지키려고 사실은 본질을 훼손하는 문제가 있는 거죠.
아, 이거는 사실입니다.
이 진정한 연구자 중심의 연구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선진국 방식으로 탈바꿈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광주 광산갑 출신 이용빈 의원입니다. 국가과학기술연구회 김복철 이사장님께 이 연구자 중심의 연구 환경 개선과 관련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우문현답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어요?
예, 알고 있습니다.
네, 우리들의 문제는 늘 현장에 답이 있다.
예.
그런 뜻입니다. 이 알앤디는 장시간 소요되는 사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보장해줘야 되는 특성이 있는데 대한민국은 단년도 회계 원칙으로 알앤디 예산을 지급하고 있어서 출연연 연구비 집행의 경직성이 너무 강하다라는 지적이 늘 있어 왔습니다. 그 연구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예측 가능성이 낮고 또 도전성이 높은 분야에 더 집중하고 싶겠죠.
네네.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작년 오월에 연구자 중심의 연구제도 개선 현장 체감 강화를 목표로 과학기술 현장 규제 개선안이 도입이 됐죠.
네네.
이 현장 규제 개선 방안이라고 하는 걸 보면 두 가지 측면, 그러니까 연구자 측면에서는 자율이 존중되는, 그래서 이 신뢰 기반의 연구제도 개선이 핵심인데, 여기에는 이제 유연성을 강화하는 것과 행정 부담을 경감하는 것이 핵심 키워드입니다. 아, 그리고 연구기관 입장에서 보면 지원 역량 제고를 위해서 지원 강화를 하는 건 당연한 이야기죠. 그런데 이러한 연구자 중심의 연구 환경 개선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여전히 걸림돌로 작용하는 근본 문제가 있다. 그래서 앞에서 잠깐 설명을 드린 것인데요. 이 용홍택 차관님, 이 외국의 경우에는 미국과 일본 사례를 보, 보더라도 이 다년도 예산을 통해서 알앤디를 포괄적으로 지원하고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 국가 알앤디 경쟁력 지수가 세계 사 위인데 여전히 단년도 회계 원칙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 자체가 회계 연도 내에 기계적인 예산 집행을 완료하는 것을 굉장히 강하게 압박받고 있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것 때문에 에, 결국 작년 결산 예결위에서는 이 출연연 연구비 미집행에 대해서 단년도 회계 원칙상에 부적절하다, 이러한 연구비 미집행을 최소화하라는 지적을 받았죠.
네, 그렇습니다.
저는 이게 대단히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단년도 회계 원칙이라고 하는 원칙 때문에 연구비를 맹목적으로 연내에 소진하도록 강요받는 것은 아닙니까?
그런 거는 아니고요. 어차피 지금 어, 국가재정법에 따라서 이제 그, 그 법령에 따라서 어, 그 절차를 준수하다 보니까 유연성이라든가 탄력성 이런 부분이 좀 제한이 있다.
그렇죠. 그러한 원칙을 지키려고 사실은 본질을 훼손하는 문제가 있는 거죠.
아, 이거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단년도 회계 원칙에 반한 이월금이 실제로는 연구 현실에 있어서는 대단히 중요한 그런 필요 예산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예산 편성 내용과 상이하다는 이유로 예산 집행에 따라 재정당국이나 국회가 자꾸 이 부분을 지적하기 때문에 사실상 이월금을 제대로 사용하는 것이 원천적으로 차단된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그 이월금 집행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저희들이 제도 개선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이 알앤디 관련해서 이 진정한 연구자 중심의 연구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연구비 집행 방식을 선진국 방식으로 탈바꿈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출연연 연구비 집행 자율성 그리고 또 효율성 확대를 위해서 우리 과기부가 말씀드린 단년도 회계 원칙의 예외 규정을 도입을 하거나 해서 기재부와 협의를 시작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 기재부와 협의된 내용을 의원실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